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서 결혼식이 있었는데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의 그 제자들도 초대를 받았더라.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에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포도주가 다 떨어지고 없다 하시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친애하는 여자여 왜 나를 이 일에 관여시키려 하시나이다 하시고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하시더라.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무슨 말이든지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만 하라 하니라. 근처에 돌로 된 물통 6개가 있었으니 유대인의 정결 의례에 사용되는 것으로 하나에 20에서 30갤런쯤 물을 담을 수 있는 통이었더라. 예수께서 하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시니 물통 테두리까지 물을 가득 채우니라. 그러자 이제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말씀하시니라. 하인들이 시킨 대로 하니 연회장이 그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더라. 그가 이 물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알지 못하나 그러나 그 물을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한쪽으로 불러내어 말하기를 모든 사람들이 가장 좋은 포도주를 먼저 내고 손님들이 포도주를 많이 마셔 취한 후에 싸구려를 내놓는 법이거늘 그대는 제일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아껴 두었도다 하니라. 이것은 그가 행하신 첫 표적이니 예수께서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신 것이더라. 이처럼 그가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믿음을 그에게 두니라. 이런 일이 있은 후에 예수께서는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사 거기에서 며칠을 더 머무시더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거의 다가왔을 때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니라. 성전 안에서 소떼와 양과 비둘기들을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어주는 사람들이 책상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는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시고 그것으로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동전을 흩어버리시고 그 책상을 뒤엎어 버리시니라. 그 가운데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되 이것들을 여기서 치우라. 어찌 감히 내 아버지 집을 시장으로 만드느뇨 하시더라. 제자들이 이에 기억하기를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쓰여 있는 것을 생각해내니라. 이에 그 유대인들이 예수께 요구하기를 그 무슨 기적의 징표를 우리에게 보임으로 이 모든 일을 행할 권세를 당신이 가졌음을 입증하겠느뇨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을 무너뜨리라. 내가 사흘 동안에 다시 일으켜 세우리라 하시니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을 짓는데 46년이 걸렸거늘 네가 3일 동안에 다시 짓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께서 말한 성전은 그의 육신을 가리킴이었더라. 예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시던 것을 기억해내고는 성경과 그리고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다 믿으니라.
유월절 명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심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더라. 그러나 예수께서 자신을 그들에게 의탁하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가 모든 사람을 다 아심이요 사람에 대하여 사람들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으셨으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다 아셨음이더라.